이곳은 춤이 절로 나오는 골프의 모든 곳이 있는 올랜도의 PGAshow demo day를 하는 곳입니다. 와, 이야.
예!
이곳이 어디죠? 네.
여기는 오렌지 카운티 내셔널 골프 코스입니다.
여기가 연습 range?
연습 range.
그러니까 엄청나게 큰, 이야,
네. 엄청난 규모의 연습 range입니다.
360도로 연습홀을 칠 수 있는 약간 테두리의 모든 골프 용품들이 demo day를 하는 그런 곳이죠.
네, 시타도 할 수 있고, 네, 신상품을 볼 수 있는 그런 곳이죠.
시타도 할 수 있고. 야, 드디어 골프 성수기가 미쳐서 이 올란도 오렌지 카운티 여기까지 PGA 쇼를 보러 왔습니다. 와, 아무튼 오늘 볼 게 너무 많죠.
네.
아, 볼 게 너무 많으니까 Let's go 할까요? 아, let's go, let's go.
Let's go! <laughs>
아, 춤이 절로 나온다니까.
드디어 저희가 이 PGAsho에 온 진짜 목적을
Yes.
소개하게 됐습니다. 웰믹스 그립. 야, 여기 PGA 올랜도 컨벤션에서 보니까 느낌이 완전 또 틀려요.
완전 다르네요, 진짜. 세계로 이제 데뷔하는 거잖아요.
이제 세계로 이제 데뷔를 하는 거지. 이 PGAsho에 나왔다는 건 세계로 데뷔하는 거 아니에요?
Yes. 그럼요. 큰 브랜드들과 어깨를 나란히 한다는 거죠.
그렇죠. 이 안에 정말로 우리가 쫙 둘러봤지만 어마어마하게 많은 브랜드들이,
진짜 장난 아니죠.
value가 진짜 끝내주는 브랜드들이 다 들어있잖아요. 이 그립에 대해서 에이미가 저한테 설명을 해준다면, 야, 이런 날이 오게 될 줄.
네.
예.
제가 오늘 틈틈이 계속 영업하고 있었거든요.
아, 그러니까 너무너무 많은 영업을 하고 있는, 예.
<laughs> 공부를 엄청나게 했습니다. 영어로 제가 너무 관심을 많이 보여주셔서 도움이 필요하시더라고요.
예.
제가 그래서 <laughs> 이제 이 그립 같은 경우는 너무 아름답지만 퍼포먼스 위주로 이제 만들어진 그립이에요, 사실.
아, 저는 여기서 아무 짝에 쓸모가 없더라고요. <laughs> 영어가 안. 네. 그렇죠.
완전 퍼포먼스.
그렇죠.
그래서 보시면 이제 안쪽에 이렇게 레이어가 하나가 있고 바깥쪽에 레이어가 있어요. 안쪽 레이어 같은 경우는 조금 더 단단한 재질로 만들어져서 샤프트에 정말 딱 잘 그립감이 있고 또 이제 이렇게 틀어지는 일이 전혀 없어요.
그러니까 이 안에 있는 이 레이어라고 그래요, 이걸?
레이어.
보통은 하나의 한 겹으로 되어 있는데 이중 겹으로 되어 있다는 거예요.
원래 한 겹이죠. 이중겹으로 돼 있어요. 그래서 퍼포먼스를 위해서 이제 샤프트에는 잘 붙어 있고 표면 재질은 굉장히 부드러운 재질로 손감도 좋고 그립감도 좋고 또 이제 좀 이렇게 굉장히 sticky한 느낌으로 미끄러지지도 않고 또 클럽 컨트롤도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는 그런 재질이고요. 일단 저는 이게 뭐가 좋냐면 보통 그립 같은 경우에는 이제 두 가지를 다 해야 되잖아요. 샤프트에도 잘 붙어 있어야 되고 손 그립감도 줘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위에 부분은 굉장히 두껍고 이 고무 재질이 너무 많이 들어가 있고 밑으로 갈수록 이게 얇아져요.
네. 그렇죠.
그러면 내가 잡을 때도 이렇게 위에는 너무 두껍고 그래서 컨트롤이 떨어지고 밑에는 너무 얇으면 너무 예민하기 때문에 컨트롤하기가 너무 힘들고 그리고 너무 얇다 보면 맞을 때 좀 너무 힘들어요.
그렇죠. 그치.
네, 샤프트 아픈 그런 게 더 올 수도 있고 충격이.
예, 그렇죠. 오죠. 예.
근데 그거를 이제 이건 없앤 거죠.
어떻게 없었어요?
두 겹으로 만들면서 다 모든 것을 충족을 하면서 이 윗부분도 얇고 밑에 부분은 또 쿠션 감각도 너무 소프트하게 좋고 다 충족을 한 그런 퍼포먼스 위주로 만들어졌지만 너무 아름다운 클럽.
소프트하게 좋고.
그립, I mean.
역시 뭐 이 웰믹스 그림 색깔을 얘기 안 할 수 없는데,
네.
이 색깔로 현혹되지만 결과적으로는 퍼포먼스가 너무 좋은 그립이다. 예.
맞아요. 맞아요.
이 웰믹스 그립이 종류가 세 가지가 있잖아요.
네.
하이퍼, 그리고 슈퍼, 그리고 골퍼.
아하. Yes. 오.
<laughs>
전문가. <laughs>
아, 전문가. <laughs> 그래서 이 골프 그립에 약간 dimple이라고 그럴까?
네, dimple.
Dimple도 이 그립감에 굉장히 큰 영향을 주죠.
달라요. 맞아요. 저는 이 하이퍼가 제일 마음에 든 게 뭐냐면 이 웨이브 타입의 이제 dimple이 아니고 반대로죠. 튀어나와 있는. 그래서 제가 이제 설명을 어떻게 하냐면 보통 dimple이 만들어져 있는 이유는 미끄러지지 말기 위해서 traction을 주기 위해서 만들어진 건데 길을 보면 이제 미끄러지지 말라고 dimple을 만들어 놓지 않고 오히려 반대로 이렇게 튀어나온 조그만한 것들을 도로에다가 길에 깔아 놓잖아요.
그러니까요.
미끄럼 방지하기 위해서.
그렇죠.
같은 이론이에요. Dimple이 아니고 반대로 이렇게 토돌토돌하게 만들어서 미끄럼을 더 방지해주는.
미끄럼을 더 방지해주는. 그래서 되게 쫀쫀하다고 표현을, 착착 감긴다는.
그래서 이게 느낌이 막 착착 감기잖아요. 착착. 네.
확실히 에이미가 비싼 게 뭔지 알아요.
<laughs> 너무 좋아해.
이 하이퍼가 가장 고가거든요.
어째 제일 좋더라고요.
그러니까 좋은 걸 확실히 아네.
<laughs> 그리고 이제 신상품이 나왔어요.
신상품.
Yes! 제가 또 퍼팅엔 진심이잖아요. 그래서 퍼팅 그립이 나왔어요.
에이미? 에이미?
네.
Just a moment. 그 퍼팅
왜? 나 너무 얘기하고 싶단 말이야.
그립은 꼭 이 얘기를 할 때 필요한 분이 계십니다.
왜요? 진짜요?
예, 예, 예.
있어요? 오케이.
그분을 제가 모시고 올게요.
진짜로?
네네.
기대하겠습니다.
네. 에이미, 내가 누구를 모셨는지 봐.
안녕하세요.
와. <laughs>
왜 모셨는지 알죠?
갈게요. 네, 그럼요. 저희 신상품.
네.
홀로가.
이름이 홀로가.
네.
영어와 코리안의 콜라보. 홀로가라고.
아, 홀로 가라고?
홀로가. 네, 되게 좋지 않아요? 홀로가. <laughs> 그죠?
이름 되게 잘 지었네요. 네.
그러니까.
<laughs> 그래서 이제 제가 조금만 설명을 드릴게요.
네.
사이즈가 3개가 나오고요. 제일 작은 것부터 큰 것까지.
음, 음,
그리고 이제 이거는 좀 특이하게 안에가 magnesium insert라서 다른 고무나 스펀지 재질과 다르게 피드백이나 이런 퍼포먼스가 굉장히 일정하고요.
네.
그리고 또 이제 컬러도 다 이제 customize 할 수 있고 이 top 부분도 이제 마음대로 customize 할 수 있고요.
음,
이제 이게 뚜껑인데요. 이 뚜껑을 열면 짠!
잠깐만요. 야.
무게를 마음대로 add를 할 수 있어요.
이게 뭐예요?
네, 이 그린 무게를 이제 그린 스피드나 자기 퍼포먼스에 따라서 원하는 무게가
아, 진짜로?
음,
있잖아요. 뭐 빠른 그린은 좀 가볍게 한다든지 뭐 반대로 무겁게 한다든지 이런 preference가 있으니까 이렇게 넣어가지고 이게 이제 오렌지가 3g짜리, 실버가 10g짜리예요.
네. 음,
그래서 무게를 밑으로 해도 되고 위로 해도 되고 조절 가능하고요.
그러면은 우리가 그린스피드에 적응하는 데 도움이 많이 되죠?
두 가지로 도움을 받을 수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이제 그립 쪽의 무게를 증가시키면 상대적으로 헤드가 가볍게 느껴지기 때문에 좀 헤드를 움직이는 속도가 좀 빨라져서 느린 그린에 도움이 될 수도 있고요. 또는 이제 본인이 사용하는 테크닉이 순간적으로 가속을 많이 하는 사람이면 그립 쪽에 또 무게를 뒀을 때 그 다루기가 훨씬 편해서 리듬이 좋아져요. 두 가지의 용도로 자연스럽게 바꿔가면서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되겠네.
네. 그리고 프로님도 이 마그네슘 insert에 대해서 좀 아시지 않으세요?
네. 근데 너무 아이디어 좋게 만드셨고 우리가 가끔 퍼터 그립 교체할 때 그립을 없이 샤프트만 잡고 퍼팅을 해보면은 굉장히 감이 좋아요.
아, 그래요?
그러니까 우리가 젓가락질 할 때 그냥 젓가락 그냥 쇠로 잡는 거하고 만약에 두꺼운 고무가 위에 있었을 때 약간 둔한 거랑 비슷한 느낌인데 이거는 이제 그 내용을 이제 좀 스틸, 그 마그네슘을 안에 이제 넣어갖고 그 스틸에서 오는 터치감, 피드백을 더 쉽게 느낄 수 있게 한 것 같고 아이디어가 너무 좋고요. 그리고 이제 이 위에 쉐입도 평면이 아주 이게 손에 느낌이 잘 올 수 있게 또 다른 재질로 교체할 수 있게 돼서 그것도 도움이 되고 또 뒤쪽 라운드 두께가 이렇게 다른 거는 손가락이랑 손가락 그 크기가 다른 사람들에게 또 테스트해서 맞는 그립을 찾을 수 있고 그 마그네슘 재질은 스틸 재질의 장점도 가지면서 그들이 원했던 안 좋은 흔들림은, 안 좋은 떨림은 또 상쇄해 준다고 합니다. 너무 이렇게 물렁거리는 퍼터를 쓰면 그거 역시 힘 손실의 원인이 되고 힘을 흡수해 버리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터치감에 그리고 그 피드백이 안 좋다고 얘기하는데 모든 걸 거의 다 갖춘 것 같아요. 재질도 약간 딱딱하고 금속 재질이 들어가고 플랫한 면이 있고 무게도 조절할 수 있고 로고도 넣을 수 있고.
로고도 넣을 수 있고. 이 그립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니까 훨씬 더 많이 그립을 써보고 싶어요. 훨씬 빨리 그립을 써보고 싶네요.
네, 저도요.
아무튼 감사합니다.
<laughs>
어마어마하게 크네요. 어마어마하게 크네요. 이 탑 가방 이렇게 크다고요? 클럽을 잘 맞출 수 있는 그 피팅. 저희가 이 PGAsho에서 이 모든 제품들을 다 보고 이 웰믹스 그립이 이 PGAsho에서 약간 이렇게 위풍당당하게 있는 모습을 소개했는데, 확실히 이 PGAsho를 보니까 골프 올 한 해의 골프의 흐름이 어떤지 느낄 수 있는 확실히 그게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맞아요.
에이미도 오랜만에 온 거죠?
오랜만에 왔는데요. 아, 오늘 정말 사람들이 많으시네요.
정말 사람들이 많아요.
네, 그리고 웰믹스 부스 너무 예쁘게 위치 좋은데 최고인 것 같아요.
웰믹스 그립에서 이 PGAshow 마무리할 수 있게 됐고, 그리고 저희가 이 그립을 가지고 필드에서 그 퍼포먼스를 느껴볼 수 있는 그런 기회를 갖게 했습니다.
너무 기대돼요.
아무튼 웰믹스 그립 짱입니다.
Wellmix.